안전하고 편리하게 멀티탭 3종 엘리펀탭 안심 자동소화 개별 멀티탭 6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화재 사고가 많이 나서 안전한 멀티탭을 찾고 계신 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이 멀티탭은 자동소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만약 과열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소화해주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요. 또 각 콘센트마다 스위치가 있어서 필요한 기기만 켜고 끌 수 있어 전기 절약에도 도움이 되죠. 3미의 긴 전선 덕분에 공간 활용도도 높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특히 여러 개의 전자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6구 구성은 정말 유용하답니다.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제품의 견고함과 안전성 덕분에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것이에요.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안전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 안전하고 실용적인 멀티탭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답니다. 이 Soopii 4000W 고용량 멀티탭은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캠핑이나 집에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때 19가 있어 너무 편리하답니다. 개별 스위치가 있어서 사용하지 않는 기기는 꺼둘 수 있어 전기세 절약도 가능해요. 전선 길이가 2m로 넉넉해서 원하는 곳에 쉽게 연결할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안전성도 뛰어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멀티탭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. 러그박스 4구 원형 멀티탭 이지콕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납작한 코드 덕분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바닥에 놓아도 걸리적거리지 않아요. 4구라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도 걱정 없고 전선릴 기능이 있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접지 기능이 가능하니 안전성 또한 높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가정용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